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콘입니다. 오랜만에 창고 제라늄들이죠. 그죠? 자, 어제 제가 이제 keeping장에 있는 제라늄들 꽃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그죠? 꽃이 이쁘게 잘 폈어요. 주인장 없어도 잘 피고 있는 제라늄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또 이쁘게 많이 봐주셔 가지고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창고 아시다시피 이제 뭐 다 아시잖아요. 그죠? 여기는 식물등으로만 키우는 창고 제라늄들이고요. 뭐 커피나무, 파인애플하고 고사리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요 파인애플하고 커피나무고요. 여기는 뭐 햇빛이 안 들어오는 창고이고, 온도는 그래도 한 20도 정도, 아침 새벽에는 한 16도, 16도에서 20도 사이, 22도 뭐 요 정도 됩니다. 자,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삽목을 했던 제라늄들인데요. 자, 제이넬라 환타지아 제만 꽃이 펴가지고, 뿌리가 내릴지 안 내릴지 모르겠고요. 요거는 제가 파종한 거 많이 자랐죠, 그죠? 새잎도 한 장 더 나고 지금 상태로는 많이 자랐습니다. 오늘 그리고 오랜만에 싱싱이도 한번 뿌려줬어요. 싱싱이도 제가 한 2주 만에 지금 이제 한번 뿌려주는 것 같은데요. 자, 싱싱이 뿌려주실 때 잎 앞면보다는 뒷면을 위주로 해서 이렇게 뭐 골고루 뿌려주시면 효과를 더 보실 수 있습니다. 분무기로 뭐 집에서 사용할 때는 그냥 일반 그 분무기로 잎 뒷면을 뒤집어서 이렇게 조금씩 뿌려 주시면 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동 분무기를 쓰니까 집에서 전동 분무기를 사용하게 되면 물바다 되겠죠, 그죠? <laughs> 자, 여기에 미올세르 세라팜하고 뭐 있는데 꽃이 좀 마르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laughs> 꽃망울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laughs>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 꽃이 이쁘게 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요거는 다육이 <laughs> 준이가 생일 선물로, 작년에 생일 선물로 줬던 잎고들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자, 요것도 제가 12월 1월 달쯤에 제가 삽목했던 겨울에 제라늄 삽목 성공 100%. 자, 콘플랜트 제라늄 겨울 삽목 100% 성공률을 <laughs> 자랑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이거 내 자랑이네요. <laughs> 너 이제 뭐 영상들 많이 보셨으니까 이제 삽목들은 다 잘 하실 수 있으시죠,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전면 관수로 이렇게 담가 놓고 그냥 물 좀 마르면 물 좀 보충해 주고 조금 또 말렸다가 한 번씩 또 물 저면 관수로 담가 놓고 이런 식으로 해도 이렇게 뿌리가 잘 납니다. 자, 그래서 하나에 뽑아 봤습니다. 자, 보이시죠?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 요거를 가식을 이제 해 줘야 되는데, 이번 주 내일은 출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일요일 날 무슨 일이 생기던 얘부터 먼저 가식을 다 해 놓도록 하고, 요거를 조금 더 키워서 다음에 이제 나눔을 조금 해볼 생각입니다. <laughs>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요거는 일요일 날 가식할 예정인데 어떻게 될지는 <laughs> 모르겠어요, 사실은. <laughs> 자, 그리고 요거 아시죠? 싱싱이랑 뿌리솔솔 이제 영양제로 11월 11일 날 삽목을 해서 요렇게 키웠던 앤틱 로즈 제라늄입니다. 하나는 뿌리솔솔, 뿌리를 내리고 나서 이제 키우기를 뿌리솔솔과 싱싱이로 이렇게 했는데, 키워 봤는데 처음에는 차이가 조금 있다 싶었는데 좀 지금 자라니까 이렇게 요게 이제 뿌리 솔솔인데 조금 목대 사이가, 목대가 조금 길어 보이긴 하죠. 그죠? 길어 보이긴 해요. 조금 잎도 넓고. 요거는 싱싱입니다. 싱싱이가 많이 풍성하죠. 지금 많이, 요거는 근데 이제 삽목 상태라든지 요런 뭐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무성하다 보니까 밑에 이제 햇빛이 안 들어가잖아요. 빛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잎이 많이 없을 때는 마디 사이가 조금 짧았는데, 풍성해지다 보니까 밑에 빛이 안, 이제 광합성을 잘 못해서 그런가? <laughs> 목대가 조금 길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비슷 모르겠어요, 사실은. 근데 잎장 자체는 조금 두껍습니다. 싱싱이 뿌려준 게. 그래도 조금 목대가 조금 짧아요, 뿌리 솔솔보다는. 근데 이제 뿌리 같은 경우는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싱싱이나 뿌리 솔솔이나 뿌리 상태들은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뿌리 상태가 너무 좋고 성장도 엄청 잘했어요. 지금 뿌리 솔솔 같은 경우 이제 꽃대 올려서 꽃도 폈거든요. 이렇게 뿌리는 보이시죠? 그죠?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뿌리 상태들은 너무 좋고, 이게 테이크아웃 커피컵인데 이게 좀 길잖아요. 깊잖아요. 그죠? 근데 요게 밑에까지 지금 뿌리가 꽉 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꽉 차다 보니까 이게 물마름도 빨라요. 이게 물 흡수라든지 뿌리에서 흡수를 빨리 하다 보니까 물마름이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두 아이 다, 두 가지 다 영양제가 지금 봤을 때는 뭐 비슷비슷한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요거 이제 호박잎들 <laughs> 다 잘라 줬습니다. 다 잘라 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렇게 또 조금 지켜 볼게요. 요거는 뭐 상태들이 빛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더 느꼈습니다. 햇빛이라든지 통풍 뭐 이런 것들 다 중요하죠, 그죠? 오늘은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창고 제라늄과 싱싱이와 뿌리 솔솔로 키운 제라늄 비교 한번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콘이었습니다.